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짜증내지 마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꿍따리 샤바라 외치면서 재밌게 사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론의 강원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00년도 11월 9일 날 낮 1시경에 교통사고가 났어요. 제가 살던 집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우리 부모님 댁에 가는 길이었는데, 지금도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차가 제일 많이 막히는 곳이라고 유명한 교보생명 사거리에서 가는 길에 불법 유턴한 차에 정면 충돌하게 됐죠. 그리고 병원에 이제 실려가게 되고, 수술 상태는 좋지만 하반신 마비인데 이게 3개월 이상 지속되면 이제 죽을 때까지 아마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부모님은 들은 거죠. 저는 몰랐죠. 중환자실에 하루에 한 번 정도 면회가 됐었는데 부모님은 계속 울고 계시고 간호사랑 가끔 싸울 때도 있었어요. 이렇게 누워있으면 간호사가 와서 사인해달라고 또 그랬다가 좀 있다가 어머 이게 무슨 냄새지? 어머 강원래 씨 똥 쌌다. 얘들아! 다리를 들고 젖은 수건으로 이제 몸을 닦아내는 거죠. 우리 아버지 경상도 분이십니다. 제 손을 딱 잡고 하는 얘기가, 원래야 너 죽을 때까지 못 걸어. 평생 휠체어 타야 돼. 장애인으로 살아야 돼. 마음 단단히 가져라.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큰 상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큰 슬픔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처음에 다 부정을 한다고 그래요. 설마, 설마 부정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아버지, 미국 가서 수술할게요. 수술하면 나아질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오토바이 안 탈게요. 죽을 때까지 타지 못한다는 생각 못하고 이제 안 탈게요. 잘못했습니다. 부정 다음에는 분노예요. 한 번은 정신과 치료를 받은 적이 있어요. 1시간 동안 욕을 했어요. 그 의사에게. 그랬더니 그 의사는 1시간 동안 제 욕을 계속 들어주면서 센 욕은 쓰더라고요. 재밌다면서. 그래서 1시간 후에 저한테 이 얘기를 해줍니다. 여러분도 꼭 아셔야 돼요. 부정, 분노, 좌절, 수용. 요 4단계. 강원래 씨는 요 4단계를 분명히 거칠 겁니다. 하지만 지금 부정, 분노의 단계예요. 분노의 단계. 그러니까 강원래 씨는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나는 1시간 동안 욕을 했는데 이 의사가 한다는 말이 정상이라는 거죠. 강원래 씨 좀 있으면 수용의 단계가 옵니다. 그 전에 좌절의 단계가 옵니다. 더 힘든 상황도 처할 거예요. 하지만 이 단계를 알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게 좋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장애는 극복이란 단계가 없습니다. 수용이란 단계예요. 인정을 하는 거예요. 아주 유명한 백인 칼럼니스트가 그런 얘기를 했죠. 나는 흑인이 될 수도 없고 여자가 될 수도 없지만 오늘 집에 가는 길에 장애인은 될 수 있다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받아들이기까지 약 3, 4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때부터 많은 장애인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걷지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세상을 포기하려고 했던 제가 참 바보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한번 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직도 꿈이 많습니다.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노틀담 드 파리라든가 미사이공 그런 것처럼 세계적인 공연을 만드는 게 꿈이고, 클론의 모습으로 엑소 같은 친구들, 그 친구들이 2위하고 우리가 1위 하는 뭐 그런 꿈. 물론 이루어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꿈을 갖고 재밌게 사는 게 더 행복한 삶인지, 아니면 그런 걸 포기하고 그냥 하루하루 똑같이 평범하게 사는 게 더 행복한 삶인지, 그런 선택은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겁니다. 강원래라는 이 한 편의 영화를 해피엔딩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나라는 거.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 꼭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끝으로 마지막으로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짜증내지 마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꿍따리 샤바라 외치면서 재밌게 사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클론의 강원래였습니다. 고맙습니다.